차는 사고 싶은데 어떤 차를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추천 좀 해주세요. 이렇게 문의들 많이 하시는데, 그렇다면 제가 반대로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은 어떤 차를 사고 싶나요? 어떤 중요한 점을 고려해서 차를 구매하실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뭐 가격, 연비, 디자인, 브랜드 정말 다양한 의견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제가 공통적으로 답변을 드리는 게 있습니다. 나한테 딱 맞는 차를 사야 한다. 차를 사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왜 제가 이런 얘기를 먼저 꺼냈느냐? 제가 오늘 보여드릴 자동차가요, 스트레스 없이 향후 20년간은 쭉 안전하게 타실 수 있을 만한 자동차이기 때문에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기본기가 완전 튼튼한 자동차죠. 폭스바겐의 최신형 티록이라는 SUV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최신형 바디를 갖고 있는 이 폭스바겐 티록이라는 자동차는요, 비록 국산차에 비해 편의시설은 조금 떨어지지만 가장 중요한 엔진의 품질, 차량의 내구성, 주행 질감 요런 걸 빼놓고 옵션만 찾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정말 바보 같은 생각입니다. 이 폭스바겐 티록은요, i4 형식의 2000cc 싱글 터보 DCT 7단 미션, 연비가 16.2km라는 어마무시한 성능, 고속 연비는 25km까지 나오는 괴물 같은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작지만 크다, 작은 고추가 맵다, 이 말이 딱 어울리는 미친 실내 공간의 보유자입니다. 와, 너무나도 넓은 실내 공간을 갖고 있는데요. 비교 모델이라고 하면요, 투싼급의 자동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실내 공간이 훨씬 더 넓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티록이라는 자동차의 장점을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브랜드에서 왜 디젤 엔진의 자동차들을 출시 안 하는지 아시나요? 전 세계적으로 엄청 까다로워지는 환경 규제 때문에 모든 브랜드들이 디젤 차량을 포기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폭스바겐 티록은요, 차세대 신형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까다로운 세계 환경 규제를 완벽하게 통과한 차세대 신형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술력이 남다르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21년식의 신형 모델답게 새로워진 디자인과 인테리어가 채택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확실히 아름다워진 이 폭스바겐의 실내 인테리어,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워진 계기판, 새로워진 디스플레이, 풍부해진 옵션이 담겨있는 자동차인데요. 새로워진 계기판에는 전자식 계기판으로 풀 체인지가 되면서 시인성을 한층 더 올린 모델입니다. 마찬가지로 새로워진 디스플레이에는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인성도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고요.
풍부해진 옵션, 운전자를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각종 차량 상태 확인을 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에도 많은 기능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조작하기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티록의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시스템, 무선 핸드폰 충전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귀여운 ambient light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크기에 비해 아주 넓은 파노라마 선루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90% 이상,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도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연비는 25km 이상까지 나오는 아주 훌륭한 성능에 연식은 2021년식이라는 따끈따끈한 최신식 바디를 갖고 있지만 주행거리가 대박입니다. 고작 2만 킬로밖에 안 탄 어마무시한 녀석으로 완전 무사고 차량 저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판매 금액 들으시면 깜짝깜짝 놀라실 건데요. 오늘 아주 저렴한 2,490만 원이라는 최신형 모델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